잊혀진 시작 고조선 이전 우리가 몰랐던 한민족의 진짜 역사. 우리는 모두 이렇게 배웠습니다. 초등학교 국사 시간 선생님께서 칠판에 크게 쓰셨던 그 문장을 기억하십니까? 한민족의 첫 나라는 단군 왕검이 세운 고조선이다. 교과서 첫 장을 펼치면 언제나 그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단군 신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아사달. 우리는 그것이 우리 역사의 출발점이라고 철석같이 믿으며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역사의 첫 장에 기록된 그 이름 뒤에는 누군가 의도적으로 지워버린 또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 하나가 우리가 알던 모든 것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지금의 한반도와 만주, 요하 일대를 거닐어 보십시오. 아니, 실제로 걸을 수 없다면 그 땅에서 발굴된 유물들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고조선보다 훨씬 이전부터 이미 그곳에는 청동기 문명이 찬란하게 꽃피고 있었다는 증거들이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수렵 채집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지도자를 중심으로 한 사회 구조를 갖추고 있었고 하늘에 제사를 지냈으며 전쟁을 치르고 영토를 관리했습니다. 그 흔적은 비파형 동검이라 불리는 독특한 청동검에 수천 개의 거대한 고인돌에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남긴 셀 수 없이 많은 유물 속에 선명히 각인되어 있습니다. 비파형 동검을 아십니까? 비파처럼 생긴 독특한 모양의 청동검인데 이것은 중국의 검과도 일본의 검과도 전혀 다른 우리만의 고유한 형태입니다. 이 검들이 발견되는 지역을 지도에 표시해보면 요령성에서 한반도 전역에 이르는 광대한 범위에 걸쳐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미 고조선 이전에 이 광활한 지역을 아우르는 어떤 문화권, 어쩌면 정치 공동체가 존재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고인돌은 또 어떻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인돌이 한반도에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전 세계 고인돌의 절반 이상, 약 삼만여 기가 우리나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남쪽 전라도와 경상도 지역에 특히 밀집되어 있죠. 이 거대한 돌무덤들을 만들려면 엄청난 인력과 조직력이 필요했을 겁니다. 수십 톤이 넘는 바위를 옮기고 쌓고 무덤을 조성하는 일은 단순한 부족 단위로는 불가능한 대역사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이미 기원전 천오백 년에서 기원전 삼백 년 사이 우리 땅에는 대규모 토목공사를 조직하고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권력 구조가 존재했다는 뜻입니다. 왕이나 족장이 있었고 그의 명령을 따르는 수백, 수천 명의 백성이 있었으며 그들을 먹여 살릴 농업 생산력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명백한 문명의 흔적들이 도처에 널려 있는데 왜 우리 교과서에는 그들의 이름이 단 한 줄도 등장하지 않는 걸까요? 왜 우리는 단군 이전의 역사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일관하는 걸까요? 마치 고조선 이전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공백으로 남겨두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그 잊혀진 역사의 문을 다시 열어볼 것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닫아버린 혹은 우리 스스로 열어볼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그 문을요. 저도 한때는 믿었습니다. 아니, 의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단군 신화가 우리 역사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요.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고 어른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와 곰과 호랑이에게 쑥과 마늘을 주었고 곰이 사람이 되어 단군을 낳았다는 그 이야기. 신화는 신화일 뿐이라 생각했지만 적어도 단군이 최초의 국가를 세웠다는 것만큼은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증거들은 다른 이야기를 속삭입니다. 고조선 이전에도 거대한 이야기들이 존재했다는 것을요. 홍산문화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요하 문명은요? 배달국이라는 전승은 알고 계십니까? 홍산문화는 기원전 사천칠백 년경부터 기원전 이천구백 년경까지 존재했던 신석기 후기에서 청동기 초기의 문명입니다. 중국 내몽골 자치구와 요령성 일대에서 발견된 이 문화의 유적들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들은 이미 옥기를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옥으로 만든 용 모양의 장식품, 곡옥, 그리고 제사용 도구들이 무덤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우하량 유적에서 발견된 것들은 충격적입니다. 거대한 제단, 여신묘, 그리고 적석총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미 오천 년 전에 이 지역에는 종교적 의식을 주관하는 제사장 계급이 있었고 대규모 건축물을 세울 수 있는 조직력이 있었으며 사회적 계층이 분화된 복잡한 사회가 존재했다는 뜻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홍산문화의 옥기와 제사 문화가 후대 한국의 제천 의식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하늘의 제사 지내는 전통, 옥을 신성시하는 문화, 그리고 곡옥의 형태까지도 한반도의 고대 문화와 맥이 닿아 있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일부 학자들은 조심스럽게 제안합니다. 홍산문화가 바로 우리 민족의 시원일지도 모른다고요. 물론 학계에서는 여전히 논쟁 중입니다. 중국은 홍산문화를 자신들의 문명으로 편입시키려 하고 일부 한국 학자들은 이를 한민족의 뿌리로 보려 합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고조선이 세워지기 훨씬 이전에 이미 만주와 요하 일대에는 고도로 발달한 문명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전승 속에는 더 오래된 이름들이 남아 있습니다. 환국과 배달국이 그것입니다. 환단고기나 단기고사 같은 문헌들은 단군 이전에 환국과 배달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물론 이 책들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학계의 논쟁이 치열합니다. 위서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고 실제로 근대에 만들어진 것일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설령 그 책들이 후대에 쓰인 것이라 하더라도 왜 우리 조상들은 단군 이전에 또 다른 나라들이 있었다고 믿었을까요? 왜 구전으로든 기록으로든 그런 전승을 이어왔을까요? 연기 없는 곳에 불은 나지 않는 법입니다. 전승의 뒤에는 언제나 어떤 역사적 실체가 숨어 있기 마련입니다. 진실을 찾기 위한 첫걸음은 의심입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겨온 것들을 다시 한번 의심해 보는 것입니다.
고조선이 정말 우리 역사의 시작일까? 그 이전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을까? 왜 우리는 그렇게 배웠을까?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순간 역사는 다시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고조선 이전의 역사를 다시 보자. 이 결심이야말로 우리 정체성의 시작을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되고 훨씬 더 찬란한 뿌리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이제 막연한 의심에서 벗어나 구체적인 증거를 찾아 나설 차례입니다. 다행히 땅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역사를 왜곡할 수 있고 책은 불태워질 수 있지만 땅 속에 묻힌 유물들은 수천 년이 지나도 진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요령성 일대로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중국 땅이지만 한때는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유적들은 숨이 멎을 정도로 장대합니다. 우화량 유적지의 제단을 보십시오. 직경이 수십 미터에 달하는 원형의 돌 구조물이 단 위에 단을 쌓아 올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제사를 지내기 위한 제단이었을 것입니다. 이 제단 근처에서는 여신묘가 발견되었습니다. 진흙으로 빚은 여신상의 파편들이 출토되었는데 그 크기로 보아 실물 크기의 삼 배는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키가 오 미터가 넘는 여신상을 만들 수 있었던 사람들, 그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적석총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돌을 쌓아 만든 무덤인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거대한 무덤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강력한 권력을 가진 지배자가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평범한 부족장의 무덤이 아니라 왕의 무덤입니다. 이제 한반도로 건너와 보겠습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면 전라도와 경상도 일대의 고인돌이 즐비합니다. 고창, 화순, 강화도의 고인돌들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인돌 하나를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필요했을까요? 전문가들의 추산에 따르면 큰 고인돌 하나를 만드는데 최소 수백 명에서 천 명 이상의 인력이 동원되어야 했다고 합니다. 수십 톤짜리 바위를 채석장에서 캐내고 운반하고 세우고 그 위에 또 거대한 덮개돌을 올리는 작업은 현대의 중장비 없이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한반도에만 삼만여 기의 고인돌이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기원전 천년 전후 이 땅에는 이런 대역사를 수없이 반복할 수 있을 만큼의 인구가 있었고 그들을 조직하고 동원할 수 있는 강력한 권력 구조가 있었으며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할 농업 생산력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비파형 동검의 분포도를 펼쳐놓고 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요령성, 길림성, 북한 전역, 그리고 남한의 경기도와 충청도, 심지어 전라도와 경상도 일부 지역까지 광범위한 지역에서 같은 형태의 청동검이 발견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이 광대한 지역이 하나의 문화권에 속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같은 기술로 무기를 만들고 같은 형태를 선호했다는 것은 그들이 서로 교류하고 영향을 주고받았다는 뜻입니다.
둘째, 어쩌면 하나의 정치 공동체에 속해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같은 나라 혹은 같은 연맹체 안에서 표준화된 무기체계를 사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유물들이 나타내는 기술력을 생각해 보십시오. 청동을 주조하려면 구리와 주석을 적절한 비율로 섞어야 합니다. 광석을 채굴하고 재련하고 합금하고 거푸집을 만들고 주조하는 모든 과정에는 고도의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한두 사람의 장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전문화된 분업, 원료의 확보와 유통, 기술의 전수와 축적, 이 모든 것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런 유물들이 만들어진 시기를 보십시오. 기원전 이천 년에서 기원전 삼백 년 사이입니다. 단군이 고조선을 세웠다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과 거의 겹치거나 혹은 그보다 앞선 시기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조선이 갑자기 허공에서 뚝 떨어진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조선 이전에 이미 청동기 문명이 존재했고 고조선은 그 문명을 기반으로 탄생한 것입니다. 마치 나무가 땅 위로 모습을 드러내기 전에 이미 땅 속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듯이 고조선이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기 전에 이미 오랜 준비 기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유물들이 나타내는 조직력도 주목해야 합니다. 거대한 고인돌을 만들고 제단을 건설하고 수많은 청동기를 생산하려면 단순한 부족 연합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미 국가적 질서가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왕 또는 족장이 있었고 신분 계층이 있었으며 행정 조직이 있었고 군대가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있었고 장인이 있었고 농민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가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명확해집니다. 고조선 이전에 우리 민족은 이미 문명을 이룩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그 나라의 이름은 무엇이었는가? 이제 남은 과제는 그 잃어버린 이름을 되찾는 일입니다. 땅은 이미 그들이 존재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들, 이렇게 명백한 증거들이 있는데도 왜 우리는 배우지 못했을까요? 왜 교과서는 침묵했을까요? 왜 고조선 이전의 역사는 공백으로 남겨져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큰 비극을 마주하게 됩니다. 조선 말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조선은 안팎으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안으로는 수백 년간 이어진 봉건 체제가 썩어가고 있었고 밖으로는 서구 열강과 일본의 침략 야욕이 노골화되고 있었습니다. 이 혼란의 시기에 우리의 역사 기록들은 제대로 정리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흩어지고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가 일어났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것도 모자라 우리의 역사마저 빼앗겼습니다. 일제는 단순히 한반도를 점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선 민족의 정신을 완전히 말살하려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작업이 바로 역사 왜곡이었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천구백십육 년부터 조선반도사를 편찬하기 시작했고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조선사 편수회를 설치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조선의 역사를 축소하고 왜곡하고 폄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식민 지배를 정당화할 수 있었으니까요. 이때 만들어진 것이 바로 악명 높은 식민사관입니다. 그 핵심 논리는 이것이었습니다. 조선은 예로부터 미개하고 야만적인 민족이었다. 스스로 발전할 능력이 없었고 항상 중국의 지배를 받거나 일본의 도움을 받아야 했다. 따라서 일본의 지배는 조선을 문명화시키는 것이니 정당하다. 이 논리를 뒷받침하기 위해 일제 어용학자들은 우리 역사를 마음대로 재단했습니다. 단군 신화는 그저 신화일 뿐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고 폄하했습니다. 고조선의 강역을 대폭 축소했습니다. 원래 요동과 만주 일대를 아우르던 고조선의 영토를 한반도 북부로만 한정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고조선 이전의 역사에 대해서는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홍산문화? 요하문명? 배달국? 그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혹은 중국의 역사일 뿐이라고 규정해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만약 조선 민족이 오천 년 이전부터 찬란한 문명을 이룩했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미개한 조선이라는 프레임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해방 이후에도 이 식민사관이 청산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맞이했지만 우리는 제대로 된 역사 청산을 하지 못했습니다. 일제시대의 역사학을 공부한 학자들이 그대로 해방 후 한국 역사학계를 이끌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배운 실증주의 사학, 즉 일제가 주입한 틀 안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들을 일방적으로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 나름대로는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역사 연구를 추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객관성과 과학성의 기준 자체가 일제가 만든 틀이었다는 점입니다. 일제는 너무나 교묘하게 자신들의 이데올로기를 학문의 옷으로 포장했고 우리는 그것이 식민사관인 줄도 모르고 받아들였습니다. 조선은 미개했다는 전제, 조선은 항상 외세의 영향을 받았다는 관점, 조선의 역사는 짧고 보잘것없다는 결론. 이런 것들이 마치 객관적 사실인 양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그 결과 고조선만을 첫 국가로 규정하면서 이전 문명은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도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권은 국사 교육을 통제하고 검인정 제도를 강화했습니다. 역사는 정권에 이용되었고 진실은 또다시 묻혔습니다. 고조선 이전의 역사를 연구하려는 학자들은 재야 사학자로 분류되어 주류 학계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쓴 역사가 아니라 남이 써준 역사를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침략자가 만든 틀 안에서 침략자가 정해준 범위 내에서만 우리 역사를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막힌 일입니까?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이런 역사관이 우리 스스로의 자존감까지 깎아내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원래 변변치 못한 민족이었어. 우리 역사는 중국이나 일본에 비하면 짧고 보잘것없어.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식민 지배의 가장 무서운 유산입니다. 물리적 지배는 끝났지만 정신적 지배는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이야말로 진짜 전환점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역사를 배웠습니다. 의도적으로 축소되고 왜곡된 역사를 진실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이제 그 틀을 깨뜨려야 합니다. 일제가 만든 프레임에서 벗어나 우리 스스로 우리 역사를 다시 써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안개 속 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역사의 줄기가 한순간에 잘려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개 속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오래된 것인지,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찬란한 문명을 이룩했는지, 그 모든 것이 의도적으로 감춰지고 왜곡되었다는 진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분노입니다. 정당한 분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뿌리에 관한 일입니다. 누군가 당신의 가족 앨범에서 조부모님과 증조부모님의 사진을 모두 찢어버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가계도에서 몇 세대를 통째로 지워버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느낌이 바로 지금 우리가 느껴야 할 감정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할 수 없다면 우리는 뿌리 없는 나무와 같습니다. 과거를 모르는 민족에게 미래가 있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역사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나라가 진정한 독립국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고조선 이전의 역사를 지워버린 것은 단순히 몇 줄의 기록을 삭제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정체성 그 자체를 훼손한 것입니다. 오천 년 역사를 자랑하던 우리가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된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나무가 자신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홍산문화가 기원전 사천칠백 년경부터 존재했다면 우리 역사는 칠천 년이 넘습니다. 고인돌 문화까지 포함하면 우리 문명의 역사는 적어도 오천 년에서 칠천 년에 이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겨우 오천 년, 그것도 고조선부터 시작하는 역사만 배웠습니다. 절반 이상이 잘려나간 역사를 배운 셈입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이 평생 자신이 고아인 줄 알고 살았는데 사실은 명문가의 후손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과 같습니다. 당신에게는 자랑스러운 조상들이 있었고 찬란한 가문의 역사가 있었는데 누군가 그것을 숨겨왔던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분노는 당연합니다. 하지만 분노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분노는 행동의 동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모른다면 미래도 세울 수 없다. 이 한마디가 우리 가슴을 때립니다. 정체성 없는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뿌리를 모르는 나무는 큰 바람이 불면 쓰러지고 맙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계속해서 잘려나간 역사, 왜곡된 역사를 받아들이며 살 것인가? 아니면 진짜 우리 역사를 되찾기 위해 싸울 것인가? 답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쉬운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맞서야 할 것은 단순히 일본이나 중국이 아닙니다. 우리 안의 식민사관, 우리 스스로가 내면화한 열등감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 역사는 짧아, 우리는 항상 강대국 사이에서 휘둘렸어. 우리 문화는 중국 문화의 아류야, 이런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 깊이 박혀 있습니다. 이것을 뿌리 뽑는 것이 진짜 싸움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극단적인 민족주의의 함정에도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역사를 되찾는다는 명목으로 근거 없는 주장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냉철한 연구와 확실한 증거입니다. 감정에 치우쳐 허황된 주장을 하면 오히려 진짜 역사마저 부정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발굴입니다. 땅 속에 묻힌 우리 조상들의 흔적을 찾아내야 합니다. 더 많은 유적을 발굴하고 더 많은 유물을 분석해야 합니다. 둘째, 연구입니다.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 유물들이 말하는 진실을 밝혀내야 합니다. 셋째, 교육입니다. 새롭게 밝혀진 사실들을 다음 세대에게 제대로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은 한두 사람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학자들의 헌신이 필요하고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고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 세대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역사를 배운 마지막 세대이자 올바른 역사를 되찾을 수 있는 첫 세대가 바로 우리입니다. 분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는 진짜 한국의 시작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고조선 이전의 역사를, 우리 민족의 진짜 뿌리를 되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후손들에게 물려줄 가장 큰 유산이 될 것입니다.